배터리가 없네 이게. 음. 이 파놨던 데인데 습기가 많네 지금은. 그전에는 거의 압이 안 빠져. 여기도 뽀송뽀송 했었는데 내가 붙여줄게.
많이 나왔죠.
예, 많이 나왔네요.
어, 내가 매일 들다가.
<laughs> 저쪽 파봐, 저쪽 코너. 저 가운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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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렇게.
어. 지금 거기가 라운드야. 어. 걷어내봐, 걷어내봐. 뽀송뽀송하네? 에이. 아니잖아.
이게 마지막 거잖아.
영 점 칠팔, 칠칠, 뭐예요? 박카스 먹었더니 힘이 나서 금방 찾았네. 아유.
그런데 왜 그러면은 그쪽이 왜 저 밑에 층에도 그쪽 방향이 세고 또.
손가락 한번 막아봐, 거기. 아, 거기. 음, 됐어. 거기서, 거기서 샜는데, 세상에. 잘라낸 동파이프 줘보시오. 어디가 터진 거요? 아, 그 구멍이 뚫렸네. 봐봐, 잠깐만. 아, 그러네. 오케이.